지난 14일 본교 문헌관 앞에서 캠퍼스 자율전공학부 학생총회가 열렸습니다.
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12년도에서 2014년도로 넘어오면서부터.
이 집회에서 자전 학생회와 학우들은 명확한 자전 시스템 구축, 자전 모집 인원 감축, 학습 공간 개선 등을 요구했습니다.
방임이 되고 있는 게 현실이라 이제는 너무나도 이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받고 있는 사례들이 많아졌습니다. 방치한 학교를 규탄하고 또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요구사항들을 정확하게 수렴해서 학교 측에 정확하게 요구하고자 좀 긴급하게 개회를 했었습니다.
정오부터 1시간 정도 진행된 이 총회에는 총학생회장과 일부 단과대 학생회장들도 참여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.
전투 비행기가 돼서 날아.
이 총회는 학우들의 염원을 담은 종이 비행기를 문헌관으로 날리는 퍼포먼스로 마무리됐습니다.
여러분 지금 가지고 계시는 이.
HIBS 이승엽입니다.